10월 21일입니다. 시편 31편 1절에서 24절까지 말씀입니다. 다윗은 원수들의 계략에 빠져서 큰 고통을 당하고 있습니다. 대적자들이 거짓말로 다윗을 모함해서 궁지에 빠뜨렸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로 비난받고 친구들과 이웃들에게도 외면당하고 있는, 홀로 서 있을 수밖에 없는 상황에 지금 처해 있습니다. 지금 시인 다윗 곁에는 오직 하나님 한 분밖에는 없습니다. 다윗이 그래서 이렇게 간구합니다. 주님, 내가 주님께 피하오니 내가 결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게 해주십시오. 주님의 구원의 능력으로 나를 건져 주십시오. 나에게 귀를 기울이시고 속히 건지시어 내가 숨을 수 있는 바위, 나를 구원하실 견고한 요새가 되어 주십시오. 또 주님은 진정한 나의 바위, 나의 요새시니 주님의 이름을 위하여 나를 인도해 주시고 이끌어 주십시오. 그들이 몰래 쳐놓은 그물에서 나를 건져내어 주십시오 라고 기도합니다. 모든 사람이 등을 돌려도 주님만은 그의 바위요 바위요 산성이시 되셔서 그가 의지할 수 있게 해주셨고, 모두가 손가락질을 해도 하나님은 공평하게 판단해 주실 줄을 믿기 때문에 시인은 주님의 손에 나의 생명을 맡깁니다. 오직 주님만 의지합니다. 진리의 하나님이신 주님, 나를 속량하여 주실 줄을 믿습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곤경에 처한 시인 다윗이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고 간구할 수 있었던 그 이유는 그가 전부터 주님과 동행하면서 주님의 인자하심을 경험했기 때문이죠. 주님의 한결같은 그 사랑을 생각할 때마다 나는 기쁘고 즐겁습니다. 주님은 나의 고난을 돌아보시며 내 영혼의 아픔을 알고 계십니다. 주님은 나를 원수의 손에 넘기지 않으시고 내 발을 평탄한 곳에 세워 두셨습니다. 과거 크고 작은 고난의 때마다 주님께서 자기의 고통을 아시고 자기를 돌보시며 인도해 주셨음을 꼭 믿고 주님의 손을 꼭 붙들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시인의 상황은 더는 소망을 찾을 수 없을 만큼 아주 절망적입니다. 나는 고통을 받고 있습니다. 울다 지쳐 내 눈이 시력조차 잃었습니다. 내 몸과 마음도 활력을 잃고 말았습니다. 나는 슬픔으로 힘이 소진되었습니다. 근력은 고통 속에서 말라버렸고 뼈마저 녹아버렸습니다. 시인의 대적들은 이러한 시인의 몰락을 기뻐하고 이웃은 손가락질하고 친구들은 끔찍한 것을 보는 것처럼 놀라며 지나가는 사람마다 멀찍이 그를 피해 도망갑니다. 얼마나 그의 모습이 비참했습니까? 나는 사람들의 기억 속에서 잊혀졌으며 깨진 그릇과 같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를 대적하는 사람들이 함께 모여 내 생명을 빼앗으려고 음모를 꾸밉니다. 이제 거의 참 죽게 생겼다 그런 뜻이죠. 이러한 기막힌 상황 가운데에서도 시인은 하나님을 믿고 이렇게 고백합니다. 누가 뭐라고 해도 나는 주님만 의지하며, 나는 주님만 의지하며 주님이 나의 하나님이라고 말할 것이다. 그렇게 고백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내 앞날은 주님의 손에 달렸으니 내 원수에게서, 내 원수와 나를 박해하는 자들의 손에서 나를 건져 주십시오. 주님의 한결같은 사랑으로 나를 구원하여 주십시오. 그런 지금까지 베풀으셨던 그 사랑, 한결같은 사랑으로 나를 이번에도 구원하여 주십시오. 내가 주님께 부르짖으니 주님 내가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게 해주십시오. 오히려 악인들이 부끄러움을 당하고 죽음의 세계로 내려가서 잠잠하게 해주십시오. 시인은 직접 그들을 어떻게 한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자기의 이 참 소원을 아뢰는 것입니다. 오만한 자세로 경멸하는 태도로 의로운 사람을 거슬러서 함부로 말하는 거짓말쟁이들의 입을 막아주십시오. 이렇게 간구합니다. 자, 이제 19절부터 갑자기 이제 분위기가 바뀌어서 다윗은 감사를 하기 시작합니다. 주님을 경외하는 사람에게 주시려고 주님께서 마련해 두신 복이 어찌 그리 큰지요. 주님께서는 주님께로 피하는 사람들에게 복을 베푸십니다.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복을 베푸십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걸 보니까 주님께서 그의 기도에 응답해 주신 것으로 생각됩니다. 절망적인 상황에 닥쳐도 하나님께서 임재하시고 그 전능하신 능력으로 역사하시기만 하면 당장이라도 모든 것이 좀 회복되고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에게 복을 베푸신다는 것을 믿었습니다. 시인 다윗은 그래서 이렇게 노래합니다. 주님은 주님을 경외하는 자들을 주님의 날개 그늘에 숨기셔서 거짓말을 지어 헐뜯는 무리에게서 지켜주시고 그들을 안전한 곳에 감추셔서 말다툼하는 자들에게서 건져주셨습니다. 자, 이제 다윗은 그 상황에서 벗어나게 된 것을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이죠. 이렇게 해서 그 다음에 이제 찬송하기 시작합니다. 주님, 내가 주님을 찬양하렵니다. 내가 <clears throat> 포위당했을 때 주님께서 나에게 놀라운 은총을 베푸셨기에 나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마지막으로 다윗은 자기의 체험에 근거해서 주님을 사랑하라고 모든 성도들에게 또 자신 있게 권고합니다. 우리들에게 권고하고 있는 것이죠. 주님을 믿는 성도들아, 너희 모두 주님을 사랑하여라. 왜냐하면 주님께서 신실한 사람을 지켜주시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주님을 기다리는 사람아, 힘을 내어라, 용기를 내어라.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습니다. 그 약속의 성취를 기다리며 주님을 신뢰하는 마음으로 힘을 내서 용기를 내서 주님을 사랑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원합니다.